반갑습니다. 아하 그래마 여러분 갖고 계신 교재 첫 번째 교재 16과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16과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16과 보다, 목격하다, 눈치채다, 듣다, 감지하다, 느끼다. 뒤에는 뭐가 올까요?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이런 말이 오기가 쉽죠. 뭐 여기 하는 것을 안 와도 돼요. 근데 이렇게 올 수가 있다. 이런 동사들은 보다, 목격하다, 눈치채다, 듣다, 감지하다, 느끼다 다 감각 동사죠. 예, 우리 영어 교실에서는, 학교 영어 교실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지각동사라 그러죠. 예, 지각동사. 한자어에 또 예? 지각, 인지, 예, 느껴서 아는 거죠. 예, 지각한다 할 때 그 지각이 아니고, 예? 예, 말이 어렵지만 그래서 그냥 풀어서 했어요. 보다, 목격하다, 눈치채다, 듣다, 감지하다, 느끼다. 자, 그래서 그런 동사들을 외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런 동사들을 동사 뜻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뒤에 뭐가 이어지는지를 같이 익혀둬야 여러분들 영어 실력이, 진짜 영어 실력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이어지냐. 나는 보았다. I saw 이렇게 되겠죠. Saw 해야 돼요. Saw 이러면 안 되고, I saw. 뭐의 과거죠? See, 그죠? 보다, 눈으로 본다. 그럴 때 보았다가 되죠. Saw. I saw Patrick. 나는 보았다 패트릭을. 뭐 그래도 끝이에요. 뭐 끝날 수 있어요. 근데 패트릭이 그 케이크 먹는 것을 이렇게 할 때는 어떡하냐? Eat the cake 해야 돼요. to가 들어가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지각동사는 뭐뭐 하는 것을 할 때 to do가 아니라 그냥 do예요. 우리 사역동사 중에 make, let, have 있었죠. 그것도 to가 없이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것을 원형부정사, 학교 교실에서는 원형부정사 이렇게 또 유식한 단어를 쓰죠. 자, 그래서 동사 원형이 온다. 원형부정사 이렇게. 자, I saw Patrick eat the cake. 자, 그럼 외워두십니다. 예. 나는 보았다 패트릭이 먹는 것을, 그 케이크. 이 케이크 누가 먹었어? 패트릭이 먹는 거 봤어. 이렇게 할 때 eat the cake 하다. To eat이 아니라 그러니까 또 이건 또 to를 안 붙이니까 시험에 잘 나오겠죠. 시험은 틀리라고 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바르게 고쳐라 그러면은 to eat 써놓으면은 to를 지워버려야 되겠죠. 예. I saw Patrick eat the cake. 이 문장을 외워놓으면 여러분들이 그냥 입에 달고 살면 to가 있으면 이상하니까 금방 알아채겠죠. 외워놔야 실력이 된다. 자, 그 다음에 eating도 돼요. Eating은 앞에 to가 붙을 일이 없죠. 예. 자, 그러면 eating 어떤 뜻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I saw Patrick eating the cake. 나는 보았다. 패트릭이 eating이니까 먹고 있는 중 그 말이죠. 먹는 중, 그러니까 진행이에요. 예, 먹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 케이크를. 그 차이점이 뭘까요? 자, 여기다 적어놨죠. 예, 차이점이 요 ing 차이죠. 뭐 있는 그대로 차이점이에요. 여기는 먹는 거, 먹는 사건, 그 과정을 전체를 보았던 거고, 여기는 먹고 있는 그 순간 사건 진행의 부분만을 보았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 느낌을 가지고 요거 외워두시는 거죠. I saw Patrick eat the cake. I saw Patrick eating the cake. 먹고 있는 것을 보았다. 자, 그러니까 요건 보다죠. 눈으로 보는 거는 목격하다, 눈치채다 다 눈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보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다 또 적어놨어요. Watch도 목격하다죠. 예? 예, 목격하다. I watched him swim. 나는 그가 수영하는 것을 보았다. 지켜봤다. 요거는 자세히 지켜봤다는 얘기죠. 이거는 그냥 얼떨결에 보았다 그 얘기고, 보였다 그 얘기고, 이거는 내가 의식적으로 와, 수영 잘한다 이러면서 watch 하는 거죠. 지켜보는 거죠. Across the river, 그 강을 횡단하여 가로질러 가로질러 수영하는 것을 봤다. 자, 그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ing가 올 수가 있어요. 나는 태양이 지는 것을, 지고 있는 것을 지켜봤다. 아, 장관이다 이러면서. 자, hear는 듣다죠. 듣다 귀. Ear가 귀잖아요. 그러니까 hear는 귀로 듣는 거죠. Did you hear them arrive? 그랬어요. Did you? 너는 했니? 듣기를 했니? 그 말이죠. 어? 예, 너 들었니? 예, 그들이 도착하는 거를, 도착한 소식을 들었니? 그 말이죠.
자, 그래서 여기 또 듣다니까 to가 없이 원형이 왔죠. You can hear birds sing here in the morning. 너는 들을 수 있어. 새들이 노래하는 걸. 예, 여기 아침에, 여기서는 아침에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가 들려. 그런 소리겠죠. 원형이 왔죠. 자, listen to도 듣다니까 이렇게 원형 ing가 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자, 여기 listen to가 있죠. listen to가 있고 listen for가 있어요. 그 차이도 여러분들이 익혀두시고. 예, 차이가 요 밑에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observe, 목격하다, 눈치채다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인지하다, perceive. 자, 이런 동사들 조금 어려운 동사들인데 이 동사를 또 외워야 되겠죠. 예. 뭐 이런 것들은 예, 보다 동사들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고 이거는 이제 예, 문장, 예, 글 중에 많이 나오죠. 목격하다, observe, notice, 눈치채다, perceive, 인지하다, 예, 이렇게 되겠어요. smell 나왔어요. smell, 냄새 맡다죠. 예, can you smell something burning? 예, 뭔가가 어떤 것이 타고 있는 냄새를 맡을 수 있니? 그 말이죠. 뭔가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이 말이죠. Can you smell something burning? 예, 타고 있는 냄새가 나지 않니? 그 말이죠. 그러니까 I smelled, 나는 냄새가 났었다. 뭔가가 타고 있는 것이 부엌에서. 아이고, 깜빡하고 예, 잊어먹고 냄비 올려놓은 게 타고 있나 봐요. 자, 그럴 때 이렇게 smelled. 자, 그 다음에 felt, 느끼다, 느꼈다지요. 여기서는. 자, 14번 보세요. I felt something touch my clothes. Clothes, clothes, 옷이죠. 내 옷을 터치하는 걸 느꼈다. 뭔가가. 그렇게 해서 느꼈다. 이렇게 되겠죠. We felt the house shaking. 우리는 느꼈다. 집이 흔들리는 거. 지진 났나 봐요. We felt the house shaking. 예. 그 다음에 16번 보세요. I felt something crawl up my arm. 나는 느꼈다. 뭔가가 crawl up. 예, 기어서 올라오는 걸 내 팔에. 어우, 뭐 벌레가 이렇게 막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는 게 느껴졌다. 자, 그럴 때 뭔가가 뭐뭐 하는 것을. 자, 동사 원형이 왔죠. to가 안 오고, 예, ing가 올 수도 있고. sense, 감지하다. 그 말이죠. 예, 감지하다. 여러분 그것도 익혀두시고. glimpse, 이것도 예, 언뜻 보다 이 말이죠. 언뜻 예, 지나가면서 보다. glimpse. 예, 단어가 좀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saw가 나왔는데 이제 과거 분사가 목적보어로 올 수도 있어요. 자, 내용에 따라서 I saw a boy, 나는 보았다, 한 남자아이를. 남자아이가 뭐 하는 걸 봤어요. Beaten 그랬죠. Beaten, beat는 때리다예요. 막 때리다. 근데 beaten은 맞는 거죠. 과거 분사. 우리 아직 안 배웠지만은 beaten 하면은 얻어맞는 이 말이죠. 어떤 학생들에게 의해 얻어맞고 있는 걸 봤다. 얘가 맞는 거죠. 얘가 때리는 게 아니라. 그러면 beaten 과거 분사가 올 수도 있다. 과거 분사 우리 아직 안 배웠죠. 예. 저기 동사의 시제에서 나오는데 그때 가서 자세히 하도록 하고. 예. 요거 봐. 25번. When he heard, 그가 들었을 때. Hear 듣다지요. Heard는 들었다 그 말이죠. 그가 들었을 때 그의 이름이 call은 부르다인데 이름이 부르지는 않죠. 이름이 불리는 거니까 called. 그의 이름이 불리는 소리를 들었을 때 he raised, raised, 예, 들어 올리다죠. His head. 그의 머리를 들어 올렸다. 고개를 들었다. 그런 뜻이에요. He raised his head. 자, 그럴 때 이름이 불리다 할 때를 과거 분사. 이 의미에 따라서 이렇게 오는 거죠. 의미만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확실하게 알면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됩니다. 이해가 됐으면 그 다음에 열심히 입으로 암송을 하셔가지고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요. 입에 외워져야 자기 게 되는 거예요. 머리 생각만으로는 언어기 때문에 되지가 않는다. 딱 그다음에 catch는 잡다인데 이게 이제 목격하다도 돼요. 발견하다. 특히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때는 catch를 써요. Catch somebody doing something. 예, 그렇게 익혀둬야 돼요. 예. 자, 28번 봐요. He caught, caught, catch의 과거죠. 예, 목격했다. Caught. AU는 어 이렇게 발음을 해요. Caught. Caught 아니고, caught 아니고, caught. He caught a youth. 한 젊은이가 breaking into a car. 자동차 안으로 깨부수고 들어가는 거를, 자동차를 막 무력으로 따고 들어가는 걸 목격했다. 이 나쁜 짓이죠. 예? 여기 봐요. 26번. I caught her smoking in the bathroom. 나는 목격했다. 그녀가 담배 피는 것을 bathroom, 욕실에서 이게 담배 피우고 말이야. 나쁜 짓이잖아. 그러니까 특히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다, 목격할 때 할 때는 catch를 쓴다. 그럼 catch 동사를 또 외우는 거죠. 예, 그래서 catch가 잡다도 있지만은 또 이런 뜻으로 쓰일 때 이런 문장을 외워두셔야 여러분이 catch를 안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있는 대로 연습하셔가지고 밑에 설명이 다 나와 있죠? 열심히 연습하셔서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